오늘은 7월 23일 에스겔 4장 1절부터 17절입니다. 너 인자야, 토판을 가져다가 그것을 네 앞에 놓고 한 성읍 곧 예루살렘을 그 위에 그리고 그 성읍을 에워싸되 그것을 향하여 사다리를 세우고 그것을 향하여 흙으로 언덕을 쌓고 그것을 향하여 진을 치고 그것을 향하여 공성퇴를 둘러 세우고 또 철판을 가져다가 너와 성읍 사이에 두어 철벽을 삼고 성을 포위하는 것처럼 에워싸라. 이것이 이스라엘 족속에게 징조가 되리라. 하나님은 갑자기 에스겔에게 명령하시는데 토판을 가져오래요. 토판을 가지고 딱 앞에 놓고 거기다 그림을 그리라고 합니다. 예루살렘을 딱 그리라고 하고 하나님께서는 또 계속 명령하시는데 예루살렘을 이민족들이 둘러싼 모습을 그리게 합니다. 그리고 공성할 수 있도록 그들의 무기도 다 그리게 만들죠. 그러니까 실물 교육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유치하죠. 그런데 너무너무 쉽게 다가오죠. 그림을 그려놓으면 금방 들어오죠. 아, 이런 상태라는 것을. 이걸 말로 설명하면 어렵지만 이걸 그려놓고 보면은 피부에 확 와닿는 거예요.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그 그림을 이렇게 그려라 저렇게 그리라고 뭐라고 하니 자세하게 설명해 주신다. 하나님의 말씀은 너무너무 자세해요. 하나님은 말씀을 하시는데 흐리멍텅하게 말씀하지 않아요. 될지 안 될지 모르게 말하지 않아요. 확실하게 말해요. 정확하게 말씀하세요. 자세하게 말씀하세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정확합니다. 자신 있게 말씀하시는 말씀이에요. 그 말씀은 그러므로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예루살렘이 이제 포로가 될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나님은 하시고 있는 것이죠. 4절입니다. 너는 또 왼쪽으로 누워 이스라엘 족속의 죄악을 짊어지되 네가 눕는 날수대로 그 죄악을 담당할지니라. 내가 그들의 범죄한 횟수대로 네게 날수를 정하였나니 곧 390일이니라. 너는 이렇게 이스라엘 족속의 죄악을 담당하고 그 수가 차거든 너는 오른쪽으로 누워 유다 족속의 죄악을 담당하라. 내가 네게 40일로 정하였나니 하루가 1년이니라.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또 잠을 자는데요. 왼쪽으로 누워서 자래요. 왼쪽으로 누워서 390일을 자래요. 그리고 390일이 끝나면 다시 오른쪽으로 40일을 자래요. 야, 이거 고통스러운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주무실 때에 누워 자다가 옆으로 눕잖아요. 그럼 누우면 이걸 누웠다가 바로 돌리지 않으면 계속 힘들어요. 나중에 며칠 지나면 이쪽 팔이 너무 아파요. 사람은 한쪽으로 누워서 잘 수가 없어요. 이거 고통이거든요. 그런데 에스겔에게 왼쪽으로 390일을 누워 자라 그러고 오른쪽으로는 40일을 누워 자라 그래요. 그런데 뭐라고 했어요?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은 죄의 횟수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지은 날의 횟수의 횟수.
390일이 아니라 390년 횟수를 말하고 있어요. 계속 하나님께서는 죄에 대한 대가를 계속 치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무슨 말이에요? 죄를 지으면 죄를 지은 만큼 뭐가 있다? 심판이 있다는 말이에요. 고난이 있다는 거예요. 많은 분들은 젊을 때 우리가 죄를 짓고 내 맘대로 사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느지막이 회개하는 경우가 있죠. 구원받습니다. 그런데요, 그걸 아셔야 돼요. 내가 젊을 때 하나님 믿다가 하나님 안 믿고 지은 죄는 내가 회개함으로 하나님 용서할 수 있겠지만 내가 하나님 믿으면서 지은 죄들이 있어요. 그 죄를 내가 지금 회개했다고 해서 그냥 싹 씻겨지는 게 아니에요. 한 번에 씻겨지는 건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의 죄는 씻겨지지만 내가 알면서 지었던 그 죄들은 나중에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다 물으셔요. 죄의 청구서가 날라온다니까요. 고난으로 오던 뭐로 오든 다 오게 돼 있어요. 죄의 결과물들이 나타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성도는 죄 지어서는 안 돼요. 하나님은 그 죄를 지은 횟수대로 390일, 40일 누워 자라 고난이 있을 것이다. 또 하나, 그렇게 에스겔이 고통스러워하지만 그렇게 함으로 뭐가 되는 거예요? 속죄가 되는 것이다. 이런 말이에요. 속죄에 대한 의미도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에스겔을 힘들게 하는 이유는 뭡니까? 근본적인 이유는 뭐예요? 죄 졌으니까 벌 받아고 아니에요. 네가 지은 죄만큼 그렇게 고난을 받으면 내가 다 용서하마, 용서의 의미로 그 고난이 있는 것이다. 하나님의 속죄의 의미로 우리에게 고난을 줄 때가 많아요. 그러므로 어떠한 일이 벌어지든 간에 하나님은 선하시다. 이 믿음으로 잘 극복해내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8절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너는 밀과 보리와 콩과 팥과 조와 귀리를 가져다가 한 그릇에 담고 너를 위하여 떡을 만들 때 네가 옆으로 눕는 날 수 390일 동안 먹되 너는 음식물을 달아서 하루 20세겔씩 때를 따라 먹고 물도 6분의 1 1힌씩 되어서 때를 따라 마시되 너는 그것으로 보리떡처럼 만들어 먹되 그들의 목전에서 인분불을 피워 구워 먹을지니라. 하나님께서는 참 곤혹스러운 말씀을 하셔요. 어떤 말씀을 하시냐면, 자, 너는 떡을 구워 먹어야 된다. 떡을 구워 먹어야 되는데 마른 인분에다 불을 구워서 떡을 구워 먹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인분, 사람 인분을에다가 불을 붙여서 떡을 먹는다는 아주 곤혹스러운 이야기를 하나님께서 하시는데 에스겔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 죄에 대한 대가죠. 그런데 하나님께 에스겔 용기 내서 한 번 더 얘기합니다. 15절 볼까요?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보리쇠똥으로 인분을 대신하기를 허락하노니 너는 그것으로 떡을 구울지니라. 에스겔이 말해 하나님, 어떻게 사람 똥을 갖고 내가 음식을 390일 동안 구워 먹을 수 있겠습니까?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러면 인분 말고 쇠똥으로 바꿔라. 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게 무슨 말이겠어요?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드러나요. 사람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용기 내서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그것을 쇠똥으로 대체해 주셨어요. 그래서 에스겔은 그 일을 또 감당하는 것을 보게 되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람이 인분으로 떡을 구워 먹는다는 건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망한다는 겁니다. 아까 토판에 그림 그린 것처럼 다른 민족들이 예루살렘을 둘러쌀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 갇혀있게 될 것이고, 그럼 음식물을 먹을 수가 없게 되니까 있는 것으로 먹게 되는데 땔감이 부족하고 먹을 것이 부족해질까 사람 인분으로 땔감을 대신하는 날이 올 것이다 라고 하는 경고성 메시지인 거예요. 그것을 하나님께서 실물교육을 계속 에스겔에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심판에 대한 말씀과 더불어 그 쇠똥으로 바꾸라는 그 말씀은 또 긍휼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마음은 심판의 마음과 긍휼의 마음이 같이 포함되어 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하나님은요, 여러분들이 죄를 지어서 심판하시는 분이지만 그 심판 뒤에는 용서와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이 있음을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므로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망하는 데까지 놔두지 않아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회복시키고자 하는 마음으로 어려움들이 우리 가운데 있는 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잘 극복하시고 승리하시고 이겨내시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요, 하나님 말씀은 정확합니다. 자세합니다. 우리가 죄를 지면 반드시 심판하신다고 하신 말씀도 유효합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죄를 멀리 해야 될 것이고 언제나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야 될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